반갑습니다. 뽀큐트입니다. 자, 한 달 만에 다시 돌아온 슬기로운 메이커 생활 되겠습니다. 지난번에는 이제 저희가 다이슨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죠. 그 비싼 가격에도 없어서 못 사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인가? 왜 이렇게 사람들이 열광을 하는지. 사실 이제 다이슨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래도 유명하기는 유명한데 우리 집에 무조건 한두 개씩 있고 이런 식으로 피부에 와닿는 그런 브랜드는 사실 아니었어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브랜드 바로 일렉트로룩스입니다. 자, 일렉트로룩스는 사실 제가 언급을 아주 많이 하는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청소기부터 시작해서 블렌더라든지 뭐 여러 가지 가전 계열에서 특히 생활 주방 쪽에서 확실한 성능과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 번 언급을 했었죠. 그래서 오늘은 일렉트로룩스라고 하는 이 브랜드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카테고리는 청소기예요. 일렉트로룩스 중에서는 청소기를 가장 많이들 알고 계신데, 하지만 일렉트로룩스도 역시 종합가전회사입니다. 냉장고, 믹서기, 세탁기, 식기세척기, 다양한 가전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냥 유명한 게 아니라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뭐 혼수라든지 이런 것들을 할 때 손에 꼽는 브랜드입니다. 타운하우스나 아파트라든지 이런 거 옵션 좋은 거 딱 들어갈 때 보면 일렉트로룩스가 막 인덕션 쫙 들어가 있고 냉장고 빡 들어가 있고 식기세척기 빡 들어가 있고 이런 경우도 상당히 있습니다. 하지만 청소기가 이렇게 유명한 이유도 있겠죠. 이 창업주이신 악셀 베네그렌이라는 사람이 1912년에 세계 최초로 가정용 진공청소기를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게 또 신기하죠. 이 1912년에 청소기를요? 지난번에 다이슨만 해도 거의 뭐 30년 넘는 회사였는데 일렉트로룩스는 훨씬 전에 이제 100년이 넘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일렉트로룩스는 처음에 일렉트로메카니스카라는 이 주식회사라는 회사였었고요. 1910년에 스웨덴에서 설립된 회사입니다. 무려 1919년도 우리나라에 무슨 일이 있었죠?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던 그때의 룩스라는 회사와 합병을 하게 돼서 지금의 일렉트로룩스라는 회사로 이름을 변경하게 됩니다. 또 아 하죠. 탁! 딱 이막을 치죠. 사실 100년 동안 얼마나 많은 제품 출시했을까 싶기도 하지만 제대로 히트친 제품은 바로 1921년에 나온 모델 V입니다. V. 테슬라 전기차 이름 비슷하죠. 우리 어릴 때 드라마였던 V, G를 막 먹던 V. 이 제품이 이제 이 세계 최초로 바닥에 세워둘 수 있는 진공청소기였습니다. 그리고 1930년대에는 우아한 디자인의 냉장고인 L300, 그리고 1940년대에는 푸드 프로세서인 어시스턴트를 출시해서 대히트를 칩니다. 이 외에도 식기세척기, 뭐 가정용 세탁기, 전문 주방을 하는 오븐, 뭐 인덕션 여러 카테고리에서 가전을 출시했습니다. 근데 지금의 일렉트로룩스로 성장할 수 있었던 가장 큰 강점은 과연 무엇일까?
이렇게 다양한 카테고리로 제품을 뽑아내는데 다 좋아. 이유가 뭐냐고. 스웨덴 벽난로에다가 장작 놓고 밖에 나가면 추워 죽겠으니까 겨울 창가 앞에 앉아가지고 따뜻한 거 드시면서 손으로 할 수 있는 것들, 가내 수공업들. 그래서 북유럽은 이렇게 집에 앉아가지고 하는 손기술이 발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지역의 그런 라이프 스타일을 표현하는 단어가 딱 하나 있습니다. Scandinavian style. Scandinavian style의 핵심은 실용에 바탕을 둔 디자인을 하지 않은 디자인이 핵심이야. 요즘은 뭐 디자인 안 하고 아무것도 없고 되게 불편해도 Scandinavian style이라고 표방을 하죠. 아니라고. 일렉트로룩스도 이 Scandinavian 디자인 스타일을 표방하고 있습니다. 디자인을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제가 그래서 좋아해요, 사실. 1940년대에 산업 디자인 부서를 이제 직접 만들고 그 당시에 이런 산업 디자인 부서를 별도로 만든다는 건 어마어마하게 대단히 혁신적인 일입니다. 벌써 지금 70년, 80년 전 얘기니까요. 일렉트로룩스는 이 디자인에 굉장한 에너지를 쏟았고 이렇게 보시면 된대. 근데 중요한 건 일렉트로룩스에서는 확실한 원칙이 있었습니다. 이거 뭐라고 표현해야지? 이거 인간적 느낌? 사용자 입장에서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까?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 Scandinavian의 전반적인 스타일을 함께 적용을 한다. 한마디로 사용자를 위한 Scandinavian 디자인 철학이다. 이것이 기본적인 철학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렉트로룩스는 이 디자인을 7가지로 정의했습니다. 삶의 가치를 더하는 디자인, 사용자를 배려하는 디자인, 고품격 디자인, 간결하고 심플한 절제된 디자인, 디테일에 집중하는 섬세한 디자인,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주는 미래로 지속 가능한 디자인, 스토리, 여기 이야기가 있는 디자인. 좋은 건 다 갖다 때려 부어놨죠. 자, 룩스원. 이 제품 만든 시기가 벌써 1912년이니까 50년을 앞선 그런 느낌입니다. 너무 앞서간 게 아니냐 라고 말씀하실지라도 그 당시는 그 이상의 충격을 줬던 제품이다. 1935년도에 나온 L300 냉장고. 사실 이 1930년대는요, 우리 뭘 했겠어. 나라 지키겠다고. 도시락, 폭탄, 이럴 때인데 냉장고라는 것이 말이 됩니까? 이 성능도 중요하지만 특히 1930년인데 스타일이나 이 디자인에 대해서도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던 시기다. 그래서 이때 미국에서 제일 잘 나가던 산업 디자이너 레이먼드 로이와 이 콜라보를 합니다. 이게 이제 지금은 흔하지만 그때는 이것도 파격적인 거예요. 레이먼드 로이가 누구냐? 코카콜라 유리병 있죠? 고음이 나와가지고 그냥 눈 속에서 딱 꺼내는 그 병 있죠? 그 병을 디자인한 게 바로 이 아저씨다. 디자인의 그 혁신, 유리병의 그런 미학을 처음으로 만든. 내가 알기론 산업 디자인 베스트 5 안에 항상 들어가는 게 콜라병이야.
맞아요. 얘기 그거에 그 수업 시간에 꼭 그 얘기는 나오고 코카콜라 얘기 나오거든요.
전공자잖아. 자, 아무튼 그 콜라병 보면 굉장히 곡선이 쫙 보이죠. 그래서 나온 말이 뭐다? 콜라병 몸매 뭐 이런 게 이제 그때 나왔다. 그래서 그 전에는 이 가전이 투박하고 딱딱하고 그래도 샀다 사람들이. 근데 이때 만든 냉장고는 모서리도 부드럽고요. 색상까지 크림색 계열로 디자인을 딱 하니까 완전 우아한 느낌으로 아주 초대박을 칩니다. 그리고 주방 가전으로 완전 센세이션을 불러일으킨 제품, 1940년도에 출시한 어시스턴트가 완전 또 히트를 치죠. 이 제품은 푸드 프로세서예요. 푸드 프로세서라는 거는 쉽게 말씀드리면 믹서기와 다지기 이런 것들이 한 번에 섞여 있고, 거기다 갈아주면서 섞어주면서 반죽해주고 chopper도 되고 채 썰기도 되고 편 썰기도 되고 이런 게 한 번에 돼요.
그게 1940년에 나왔다고요?
말도 안 되지.
와.
80년 전에 나왔다고. 그러면서 여기서 무슨 세탁기, 식기, 세척기, 오븐, 다양한 가전들이 한 번에 나옵니다. 물론 첫 시작이었던 청소기 역시 동시에 계속해서 개발이 쭉 되고 있었고 출시하고 그랬죠. 그리고 이제 지금까지 그 여러 가전회사들을 인수하는데 84년도에 이탈리아 가전업체인 자누시를 인수하면서 이탈리아 시장에서도 가전시장을 이끄는 선도적인 브랜드로 자리를 잡게 됩니다. 이 외에도 미국의 3대 가전업체인 화이트, 독일의 아에게라는 가전 브랜드까지 인수하기도 하죠. 이제 유럽에만 머물지 않겠다 하면서 이제 브라질 기업도 인수하고 아시아 시장 진출하고 글로벌 브랜드로 자리매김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 그 일렉트로룩스가 들어온 게 벌써 20년이 지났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건 뭐다? 청소기다. 하지만 생각을 잘해보면 그동안 블렌더라거나 오븐이나 주방 관련된 가전 추천을 좀 저한테 부탁을 하시면 제가 항상 지나가면서 한두 번은 꼭 건드렸죠. 그게 바로 일렉트로룩스였습니다. 제가 일렉트로룩스를 제대로 알기 시작을 한 거는 2013년입니다. 그리고 2013년 하반기에 울트라원 미니라고 하는 신제품을 받게 되고 그 신제품을 방송을 하게 됐었어요. 게스트로 출연을 해서 2014년도까지 방송을 했는데 이 제품이 얼마나 좋았냐면 그 당시 다큐멘터리 EBS에서 테스트를 했는데 청소기의 미세먼지 배출량 이걸 테스트를 하는데 울트라원 미니 이런 애들은 미세먼지가 밖으로 안 나오는 거야. 난리가 났지. 걔만 안 나왔어요. 삼성, 필립스 막 다 뒤로 나와, 브라운 다 나왔는데
그 뒤로부터 약간 미세먼지 그걸 얘기도 많이 나왔죠.
실내에서 미세먼지가 제일 이슈가 터질 때 청소기에서 다 토해낸다. 먼지들. 근데 얘는 안 나온 거지. 일렉트로룩스의 그 당시에 대히트 제품이 있어. 청소기 중에 울트라 사일런서라고.
애기가 청소기 위에 엎어져 있어요. 이렇게. 애가 자는데 깨지를 않아. 청소기가 너무 조용해서. 그러면서 난 이미지가 너무 좋았고, 그 다음에 이 청소기도 무선으로 나온 것도 에르고 라피도라고, 지금은 더 좋아져가지고 더 좋은 게 나왔지만 그때도 혁신적이었어. 너무 부드러웠거든. 좋을 수밖에 없었는데다가 가면 갈수록 더 좋아지니까 참 이렇게 역사가 길고 이 100년의 시간을 결코 허투루 보낸 브랜드가 아니기 때문에 그랬던 거죠. 자, 지금 유럽에서는 미슐랭 스타 셰프들 중에서 약 50%가 일렉트로룩스 제품으로 주방을 구성해서 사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핸드 블렌더, 뭐 믹서기, 뭐 블렌더, 심지어 오븐, 인덕션까지. 자, 우리나라에서는 청소기로만 뭐 거의 짱 먹는 그런 느낌인데 유럽에서는 또 주방 가전으로 하이엔드 찍고 있습니다. 이게 이것저것 양산하다 보면 사실 어느 한 군데는 좀 망가지기 마련인데 일렉트로룩스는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2019년 한 해 매출만 입이 쩍 벌어집니다. 한국 돈으로 약 14조입니다.
14조요?
정확하게는 14조 8,309억 원. 야, 거의 15조네. 벌써 전 세계 120여 개국에 4만 9천여 명의 직원들이 근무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 정도면 전 세계 거의 다 있는 거야.
거의 애플 수준.
그럼 전 세계 거의 다 있는 거라고. 제가 계속 여러 번 강조하지만 일렉트로룩스가 주는 이미지는 디자인과 성능과 그 품질 매무새가 상당히 수준이 높다. 그 내구성이 제대로 잘 갖춰져 있다. 그 일렉트로룩스의 슬로건이 더 즐겁고 지속 가능한 삶을 위한 세 가지 카테고리, taste, care and well-being이라고 합니다. 별로 어려운 단어 아니죠. 그래서 <laughs> 이 세 단어가 사실 우리 생활을 전부 아우르는 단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뽀큐트의 그 슬로건은 무엇이냐?
갑자기요?
슬로건이 있어요?
<laughs> 갑자기 슬로건이요?
왜 없어? 있지.
뽀큐트 슬로건이 있어요?
솔직히 완전 싸다 이렇게 아니지만 아주 좋은 제품을, 이거는 이 정도 가격은 줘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되는 이런 제품들을 요렇게 합리적으로는 팔 수 있겠다. 대신 정말 수준이 높은 제품들만 소개해드리겠다. 뭐 이런 생각을 느낄 수 있게끔 하는 것이 바로 뽀큐트의 철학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도 이제 저희가 말씀드리는 것이 이런 형태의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는 이 환경을 만들어 드리고 싶다. 그래서 저희가 매주 진행하는 이런 공동 구매라든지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합리적이고 질 높은 소비 이런 것들을 좀 만들어 드리고, 그와 관련해서는 저 이렇게 일렉트로룩스와 그 의미를 좀 하나로 이렇게 맞춰가고 싶다.
약간 얻어가는 느낌인데?
담고 싶다.
얹고 싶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구는 안 사시더라도 필참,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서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 빨리 10만 넘고 싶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다음 슬기로운 메이커 생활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